재호의 내일로 가는 밤. 무서운 이야기 버스 정류장. 난 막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다. 일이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은 여느 때와 같이 힘이 많이 빠져 있었다. 창가 버스 좌석에 쭈그려 앉아서 가고 있었는데 집까지 약 한 시간을 가야 하는 길이라 눈을 붙이고 잠을 청했다. 귀에 꽂힌 이어폰에서 음악이 흘러나왔다. 지금 계절에 어울리는 감미로운 음악이었다. 한참이 지났나. 누군가 나를 깨우는 목소리가 들렸다. 이봐요, 이봐요. 종점이에요. 일어나요. 버스기사 아저씨는 짜증나는 말투로 나를 깨웠다. 난 눈이 번쩍 뜨여졌다. 그리고 허겁지겁 가방을 챙겨 버스를 내려가며 연신 버스 아저씨한테 죄송하다 인사를 해댔다. 허허벌판이던 종착역 주변에는 가로등과 숲, 그리고 아직 지어지지 않은 아파트뿐이었다. 어쩔 줄 몰라 하는 나를 보고 버스기사 아저씨가 말했다. 저기 택시 타려면 꽤 걸어야 할 텐데, 아이고, 여기 핸드폰도 잘 안 터져요. 저 길을 쭉 따라가요. 근데 요즘 이 동네에 이상한 일들이 많으니까 어, 조심하고. 난 연신 꾸벅이며 인사를 하고 버스기사가 알려준 길로 걸음을 옮겼다. 걸어가며 난 깊게 잠들었던 내 자신을 탓했다. 아, 진짜 미쳤어. 아, 집까지 또 언제 가냐. 가로등을 하나씩 걷고 있는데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저 숲 어디선가 누군가 나를 지켜보는 것 같았다. 난 조금씩 무서워졌다. 앞만 보고 좀 더 빠른 걸음으로 이 황량한 도로를 벗어나기 위해 걷고 또 걸었다.
그런데 난 분명히 아스팔트 도로를 걷고 있는데 나의 걸음에 맞춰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걸음을 멈추니 그 바스락 소리가 멈췄고 다시 걸으니 다시 그 소리가 시작됐다. 무서움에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심장 소리가 귓가에 들리기 시작했다. 심장 소리는 점점 커져 나를 집어삼켰다. 더 이상 걸을 수 없었다. 난 가방을 꼭 붙잡고 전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한참을 달렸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다. 땀이 비오듯 쏟아졌고 결국 다리가 풀려 도로에 쓰러졌다. 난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런데 이상한 건 큰 도로가 가까워져야 하는데 오히려 내 눈앞에 보이는 건 산뿐이었다. 이게 뭐야? 아, 아, 잘못 알려준 거 아니야? 아, 그 아저씨 진짜 이상하네. 그때 뒤에서 차 소리가 들렸다. 검정색 오래된 세단이 내 앞에 멈췄다. 난 경계심을 가지고 차를 유심히 쳐다봤다. 차의 유리문이 내려가고 아까 봤던 버스기사 아저씨가 운전석에 앉아 있었다. 아, 이봐요. 아이고, 내가 아까 길을 반대로 알려줬네. 아, 미안해서 차 타고 달려왔어. 아니, 큰 길까지 데려다 줄 테니까 타요. 난 꾸벅 인사를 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버스기사 아저씨는 뒷자리를 가리키며, 어, 그 앞자리는 내 짐이 있어가지고 어, 뒤에 타면 될 거야. 뒷자리에 문을 열었다. 열자마자 차 안에서 락스 냄새가 내 코를 찔렀다. 그리고 카시트 위에 검붉은색 찌든 때가 보였다. 저건 뭐지? 뭐야, 물감? 피 같은데. 이 차에 들어가면 더 이상 나오지 못할 거란 예감이 강하게 들었다. 어, 아저씨, 어, 예, 어, 괜찮아요. 그냥 반대길로 걸어갈게요. 아니, 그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난 아무렇지 않은 듯 차 뒷문을 닫았다. 그때 내 뒤에서 거친 숨소리가 들렸다. 난 무심결에 뒤를 돌아봤는데 내 눈앞에 머리카락이 긴 여자가 여기저기 나뭇잎을 붙이고 숨을 헐떡이고 있었다. 그리고 내 눈에 띄었던 건 그 여자 손에 들린 망치. 자, 이제 가야지. 순간 내 눈앞에 빛이 번쩍했다. 내 머리에서 피가 뿜어져 나왔고 난 쓰러지고 말았다. 그리고 귓가에 버스기사 아저씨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이고, 젊은이, 미안해. 어? 아까 길을 그 잘못 알려준 것도 그렇고 이런 상황도 그렇고, 예, 아비된 입장에서 또 이게 딸의 취미를 내가 안 도와줄 수가 없어. 이해하지? 그리고 나서 여자는 날 올라타고 괴성을 지르며 망치로 내 머리를 내려치기 시작했다. 머리에서 피가 뿜어져 나왔다. 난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었다. 흐릿해진 시야로 날 죽인 것들의 얼굴을 보려고 어렵게 고개를 들었다. 내가 보이는 건 오직 그 여자의 빨갛게 충혈된 눈. 그 빨간 눈. 이제 아픔이 사라져간다. 해피 할로윈.